안녕하세요. A7의 야구토토 승1패 22회차 오늘 분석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야구토토 승1패 발매 마감 시간은 내일 밤 9시 50분까지이고요. 지금 현재 총 발매 금액 4,448만 6천원, 그리고 1등 총 예상 적중 금액 1,112만 1,500원이 예상 적중 금액이고, 지난 회차에서 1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이제 2홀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지난 회차 이제 리뷰를 해보면은 21회차 같은 경우는 승 1개, 무 4개, 패 8개, 적특이 하나가 나왔고요. 특이사항으로는 이제 패가 패 쪽으로 많이 몰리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도 이번 승부의 포인트를 지난 회차에 패가 많이 나온 회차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약간의 정배가 강세일 거다. 그리고 패가 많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을 걸로 보여서 일단 최대 이번은 1로 가져가 보도록 한 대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경기 피츠버그 대 필라델피아 경기, PNC 파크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의 홈경기이고요. 피츠버그 승 배당이 2.18, 그리고 필라델피아의 배당이 1.69, 필라델피아가 정배당을 받았고요. 투표율도 66%로 지금 압도적으로 필라델피아가 앞서고 있는데 우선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피츠버그 선발 같은 경우는 일 크로우 선수가 선발인데요. 2승 5패에 5.89, 방어율이 다소 높죠. 그리고 필라델피아 선발 잭 힐러, 제1 선발이고 에이스라고 보면 되고요. 8승 5패 2.37. 투타 밸런스가 일단은 필라델피아가 압도적으로 우세를 가지고 있고요. 우세일 걸로 보이고, 일단 브레이스 하퍼 선수가 최근에 이제 홈런도 많이 때려주는 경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의 이제 타격과 투타 밸런스를 앞세워서 단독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토론토 블루제이스 대 캔자스시티 로열스. 이 경기가 이제 로저스 센터 들어오고 거의 첫 경기라고 보면 되겠고요. 거의 오랜만에 복귀하는 경기인데, 토론토 승배당이 이제 정배로 1.44, 토론토 패, 캔자스시티 배당이 2.77에서 지금 배당을 보면은 여기 그러니까는 지금 캔자스시티 배당이 다소 2.29로 조금 떨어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이제 1.44라는 배당이 많이 유리해 보이죠. 토론토 선발 같은 경우는 로스 스트리플링 3승 6패 4.84, 그리고 캔자스시티 선발 같은 경우는 다니엘 린치 1승 2패 7.88. 일단 투수력 부분에서도 이제 로스 스트리플링 선수가 좀 더 낫고요. 그리고 타격적인 부분에서도 최근에 토론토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캔자스시티도 최근에 뭐 아메리칸 리그 팀들한테는 이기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토론토 홈경기라는 부분과 이제 로저스 센터 캐나다로의 복귀이기 때문에 승 64.3% 일단 토론토의 단통 승이 많이 유리해 보입니다. 그래서 단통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 대 이제 볼티모어, 디트로이트의 홈구장 코메리카 파크에서 열리는 경기고요. 일단 디트로이트 승 배당이 1.64에서 1.65로 약간 올라가기도 했는데 그래도 많이 유리해 보이는 배당이고요. 그리고 볼티모어 오리올스 이제 패 배당이 2.25, 조금 높은 배당을 지금 받았어요. 일단 디트로이트 승 홈경기이고 일단 디트로이트 선발이 타릭 스쿠발 6승 9패 4.42, 그리고 볼티모어 선발이 맷 하비 5승 10패 6.65. 최근에는 구위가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홈경기라는 부분이 많이 유리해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제 투타 밸런스가 디트로이트가 앞서기 때문에 일단은 투표율이 60.4로 몰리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유리해 보이는 배당입니다. 그래서 디트로이트 단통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뉴욕 메츠 대 홈경기이고요. 신시내티 같은 경우 원정 경기입니다. 뉴욕 메츠 홈경기장 시티필드 경기이고요. 뉴욕 메츠 승 배당이 현재 1.65, 그리고 신시내티 배당이 2.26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 홈경기에서 뉴욕 메츠가 많이 앞선다는 부분이 있고, 이 경기의 포인트는 지금 클리블랜드에서 카라스코라는 지금 올 시즌 부상을 당해서 이제 회복해서 복귀한 선수가 나오는데요. 이 선수가 클리블랜드에서 상당히 기대를 많이 받았고 구위가 좋은 선수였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선수 같은 경우는 구위 회복을 했다는 모습을 지금 인터뷰에서 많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얼마나 보여주느냐에 따라 뉴욕 메츠의 압도적 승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신시내티 같은 경우는 그 주 강타자 닉 카스테야노스가 지금 부상으로 인해서 출전이 불가하다는 부분, 신시내티가 타격 저하인데요. 조이 버터 선수가 지금 타격이 좋긴 한데 그래도 이 선발 카라스코 선수가 압도적 구위를 그대로 보여주면은 일단 투수력 면에서 압도적이라서 일단 뉴욕 메츠의 이제 2점 차, 3점 차 이상의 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뉴욕 메츠 단독 승을 보겠고요. 그리고 승도 역시 52.7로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욕 메츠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템파베이 레이어스 대 보스턴 레드삭스. 지금 다섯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트로피카나 필드 템파베이 홈경기장에서 열리는 경기이고요. 배당 자체도 이제 템파베이 승 1.62 배당으로 좋은 배당을 받았고 보스턴은 2.30으로 다소 높은 배당을 받았어요. 템파베이가 홈 경기장에서는 타격 밸런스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템파베이 단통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경기 마이애미 말린스 대 뉴욕 양키스 경기. 마이애미 말린스 론디포 파크 홈 경기장에서 지금 벌어지는 경기인데요. 마이애미 승 배당 2.08에서 2.10, 그리고 마이애미 패 배당 1.75에서 이제 1.76. 그래도 뉴욕 양키스 쪽으로 이제 배당이 더 좋게 작용을 했는데요. 지금 보면은 마이애미 말린스 같은 경우가 투수력은 좋긴 한데 타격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대조적이고, 일단 뉴욕 양키스가 그 텍사스 강타자 조이 갈로 선수가 뉴욕 양키스로 이적을 했고요. 에론 저지 선수가 이제 코로나 확진에서 이제 회복해서 복귀하는 모습, 전력이 강화된 모습을 보여줬다는 부분이 압도적 타격 폭발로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뉴욕 양키스의 단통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대 밀워키 브루어스. 일단 애틀란타의 홈경기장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벌어지는 경기이고요. 배당 차이는 크게 안 나는데 지금 애틀란타 승으로 1.83 근소하게 지금 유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은 지금 밀워키가 최근에 강력한 선발진, 마무리 그리고 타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애틀란타가 강타자 아쿠아 주니어 선수의 부상으로 시즌 아웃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투표율 28.9%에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밀워키 브루어스 승 41.4%의 배당을 축으로 해서, 그리고 이제 밀워키가 기복 있는 타격을 보여준다는 부분에서 승과 무를 동시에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경기 텍사스 대 시애틀 경기. 텍사스 홈경기장에서 벌어지는 경기이고요. 글로브 라이프 필드 경기장에서 벌어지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텍사스 승 배당이 1.95, 텍사스 패 배당 1.87. 그리고 텍사스가 올 시즌 부상과 이제 주요 심각한 타격 부진으로 인해서 최근에 1승 9패 10경기 평균 2득점에 6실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시애틀 매리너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10경기 6승 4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10경기 평균 5.1득점에서 5.5실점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시애틀이 이제 지난 휴스턴 상대로서 좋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압도적인 전력차로 시애틀이 투타에서 앞서서 단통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 시카고 화이트삭스 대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이제 시카고 화이트삭스 홈경기장 개런티드 레이트 필드에서 벌어지는 경기인데요. 일단 시카고 승 배당 1.55, 시카고 화이트삭스 패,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가디언스 승 배당 2.51. 지금 시카고 화이트삭스 쪽으로 많이 배당이 유리하게 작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카고 화이트삭스 선발은 랜스 린 선수 1선발급이고요. 10승 3패 1.91. 이 선수가 나오면 거의 이긴다고 보면 되는 그 정도의 실력인데, 지금 클리블랜드는 1선발 저스틴 비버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서 지금 투수진 운영에 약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클리블랜드 타격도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투타 압도적 우세를 보고 시카고 화이트삭스 단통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째 경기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대 미네소타 트윈스. 세인트루이스 홈경기장 부시 스타디움에서 벌어지는 경기이고요. 일단 세인트루이스 승배당이 이제 2.10으로 약간 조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미네소타 트윈스도 1.76으로 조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선발 싸움은 세인트루이스 선발 에이디 루블랑 0승 2패 4.58, 미네소타 선발 같은 경우는 호세 베리어스 7승 5패 3.48. 이제 선발진 싸움에서는 이제 미네소타가 근석이 앞서긴 한데, 미네소타 이제 중간 계투랑 마무리가 약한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중후반에 이제 세인트 루이스한테도 기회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세인트 루이스 2를 1점 차 또는 이제 동점 이렇게 기준점으로 가되 여기서 이제 압도적인 타격을 보여준다면, 기회가 살아난다면 세인트루이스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지금 미네소타 트윈스가 유리해 보이긴 하나 지난 회차에서 이제 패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크게 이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배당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겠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고요. 세인트루이스 승가 1 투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째 경기 LA 에인절스 대 오클랜드 에이스. 지금 LA 에인절스 홈경기장 에인절스 스타디움에서 벌어지는 경기이고요. LA 에인절스 승 1.82로 이제 정배당을 받았어요. 지금 LA 에인절스가 오타니 장타를 앞세워서 지금 타격적인 부분에서는 우위에 있는데 과거 상대 전적은 0승 6패로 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클랜드한테. 그래서 이번 라운드가 약간 홈 경기이기도 하고 반전의 계기를 마련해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LA 엔젤스가 이제 압도적인 타격으로 단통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째 경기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대 LA 다저스. 일단은 애리조나 승 배당이 2.20, 애리조나 패, 오클랜드 승. 지금 LA 다저스 승 배당이 1.71. LA 다저스 선발이 토니 곤솔린 선수이고요. 2승 1패 2.38. 그리고 애리조나 선발이 잭 갈렌 1승 5패 4.80 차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우선은 지금 투타 밸런스 그리고 상대 전적면에서 압도적으로 지금 LA 다저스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LA 다저스 단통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째 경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대 휴스턴 애스트로스, 오라클파크 샌프란시스코 홈경기장인데요. 정배당은 일단 휴스턴이 1.80으로 정배당을 받았는데 다만 여기서 보셔야 할 점은 선발 투수가 이제 샌프란시스코 케빈 가우스만 9승 3패 2.21, 휴스턴 선발 투수 프람보 발데스 6승 2패 2.97. 일단 선발 싸움에서는 케빈 가우스만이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타격과 수비는 휴스턴이 앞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선발 싸움에서 앞서는 샌프란시스코의 승을 축으로 가되 그런데 타격이 지금 샌프란시스코가 많이 안 터지고 있기 때문에 1점차 승부까지도 이제 이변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승과 2를 투풀로 가보도록 하겠고요. 가장 걱정한 부분은 샌프란시스코 이제 선두타자 브랜드 크래포드 선수가 몸 상태 여부가 이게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14번째 경기 샌디에이고 파드레스 대 콜로라도 로키스. 샌디에이고 파드레스 홈경기장 펫코파크에서 벌어지는 경기이고요. 샌디에이고 선발 투수 라이언 에더스 4승 2패 1세이브 2.73 방어율. 그리고 콜로라도 로키스 선발 투수는 존 그레이 6승 6패 3.67. 일단 선발 투수 싸움에서는 샌디에이고 앞서고 있고요. 타격도 이제 홈경기장에서는 이제 샌디에이고 앞서고 있는데 이제 지난 두 번의 경기에서 콜로라도가 이겼어요. 그 경기 포인트는 이제 선발 투수 싸움에서 졌다는 부분이거든요. 이번에는 선발 투수가 에더스가 앞서기 때문에 샌디에이고의 타격도 동반 살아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샌디에이고 단통승, 그 투표율도 샌디에이고 승 64.2%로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포인트 지금 이번엔 패가 많이 안 나올 거다 안내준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 투표율이 많이 몰리고 있는 구간이 있어요. LA 다저스랑 보면은 필라델피아 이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를 약간은 1이나 지우는 쪽으로 한번 가져가 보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보통 승무패나 승일패 같은 경우에 투표율이 많이 몰리는 쪽에서 부러지는 확률이 높더라고요. 네, 이상으로 A7의 야구토토 승1패 22회차 분석 시간이었고요. 내일은 이제 축구 승무패, 메이저리그 사커 경기랑 이제 K리그 분석 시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내일은 이제 거의 11억에서부터 20억까지 최대 이월된 게임이기 때문에 자세히 분석해서 1차 분석 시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